저희가 마라케시에서 지금 묵고 있는데 여기 수프라버스 터미널이 저희 숙소 바로 앞이거든요. 오늘 어디로 가시나요?
오늘은 에사우이라로 갑니다. 여기 모로코의 대서양변에 있는 바닷가 조그만 항구 마을인데 영화를 많이 촬영을 해서 꽤 유명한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 모로코 내국인들이 더위를 피해서 여름에 휴양을 가는 곳이라고 하네요. 지금 여기 마라케시가 한낮에는 엄청 더워요. 40도 넘고 걸어다니기 힘든데 그쪽은 낮에도 기온이 여기보다 낮다고 해요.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바닷가에 서핑하기가 되게 좋게 파도가 계속 일렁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는 거기에 해산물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 해산물 흥정 어떻게 자신 있으신가요?
그냥 무난하리라고 봅니다.
과연 그럴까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첫 버스를 타고 갈 예정인데 7시 45분 버스거든요. 그리고 3시간이 걸려요.
네.
넌 내게 fly parabola. You tell me all the right things left and right. That you say what you wanna say. 타임머신을 타고 시공간을 넘어. Oh yeah. Diving 점점 내 마음이 너라는 리듬에 춤을 춰.
며칠 지나는
'Cause boy, you make me feel brand new. Look at me now. I love you through and through. It's true. 더 가까이 와. Boy, there ain't no other way.
밖에 바람이 많이 부는데 여기 기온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네요.
나로 정했어 Marching to the beat of my drum here.
한국에서도 못 봤던 윈드서핑을 여기서.
Doing what I gotta do.
도착했습니다.
너와의 frequency.
저희는 수프라 투어 버스를 타고 왔고 여기 메디나 바로 부근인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후, 바람 많이 분다. <laughs>
추울 것 같다, 여기 있으면. 햇볕에 있으면 좀 따뜻하고 바람이 맞으면 좀 춥고. 어떻게 이렇게 3시간 거리가 날씨가 이렇게 달라.
와, 시원합니다. 아무튼 더운 데 있다가 저희는 이제 메디나 안으로 들어갑니다. 설레이네요. <laughs>
관광객들도 꽤 많다.
영화 촬영도 많이 했었고, 존 윅 3, 왕좌의 게임, 모가디슈? 아무튼 여기서 많이 찍었다고 하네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옷차림이 다 긴팔에다가 약간 <laughs>
우리도 긴팔을 사야 되는 거야, 뭐야?
뭔가 가을 옷? 계절이 바뀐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아직 7월 말이거든요. <laughs> 시원한 걸 넘어서 조금 춥습니다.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저희가 비치 타월을 가져왔는데 루미가 좀 추운 것 같아가지고 지금 덮어 썼습니다. <laughs>
여긴 반대로 이렇게 햇볕으로 가고 싶다.
오늘 에사우이라 관광 어떻게 하실 건가요?
계획은 없는데 저희는 오로지 목적이 여기에서 한번 해산물을 먹어본다. 에사우이라에 오면은 값싸고 싱싱한 해산물을 먹을 수 있다고 해서 그래서 왔어요. 저희가 지금 11시인데 6시 버스로 다시 당일치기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해산물을 먹으면 그 뒤에는 사실 무계획입니다. 그냥 시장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구경하다가 하루를 보내려고요. 원래는 저희 수영복도 가지고 왔는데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만약 춥다면은 수영은 못할 것 같아요. 모든 것은 그냥 자연스럽게 릴렉스한 시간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일단 민트차를 한 잔 마시고 시작을 할까?
너무 좋네요. 카페? 네.
화장실도 좀 가야 될 것 같고 바로 앞에 카페가 하나 보이네요.
그래?
아라비코. 저희는 민트티 두 잔이랑 핫초코 하나 시켰습니다. 설탕을 조금 더 먹는 게 맛있습니다. 아예 안 넣는 것보다는. 안 넣고 마시니까 좀 씁쓸하더라고요.
여기 에사우이라도 마라케시처럼 서양 관광객이 되게 많은데 저희가 솔직히 다른 도시에서는 이 정도로 많이 보지를 못했어요. 유럽에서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들어오면 이쪽으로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는 알 것 같아. 7, 8월이 또 휴가철이고 지금 막 전 세계가 뜨겁잖아. 뜨거운데 여기 대서양을 바라보는 이쪽 지역들은 와, 기온이 한 10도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선선해.
이거 누가 오셨는데?
No, it's okay.
이거 뭐예요? 총? 아, 가짜 총이네. 깜짝 놀랐네. 진짜 총인 줄 알고.
It's very cool.
어?
It's okay, it's okay.
It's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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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too big and no, no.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총인 줄 알고 이렇게 깜짝 놀랐는데 모조였더라고, 모조.
당연히 진짜 총이 아니겠지, 그거. <laughs> 여기가 무슨 미국도 아니고 총기 소지를 하겠습니까? <laughs>
<laughs> 아유, 환장하겠네. 저희가 이렇게 뭔가 구경하고 있으면은 거리에 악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자꾸 음악을 연주를 하시는데 눈을 못 마주치겠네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heers. 아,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그래.
돈 없어요.
저는 사실 글로벌 호구긴 한데 조금 이렇게 심장이 강한 호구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돈을 안 줘요.
Thank you. 지금이 점심인데?
저녁도
I'm driving, you're smiling, just really doing nothing. That's the thing I like about you. On the highway, it's our way, Route 66, and we keep on driving. We just do what we wanna do.
여기는 좀 산토리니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Yeah, no, nothing's complicated with you.
왜냐면은 집들이 다 하얀색으로 색칠이 돼 있고 파랑색 그 파라솔 같은 거랑 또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유럽 광장 느낌이에요. 길도 넓고.
그렇지.
길의 구조하고 요 돌 바닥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메디나하고는 또 달라요.
여기가 원래 그 포르투갈이나 스페인이 대항해 시대 때 대서양으로 갈 때 이렇게 연료나 보급 같은 걸 하던 그런 항구여가지고 유럽에 의해서 개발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구축이 된 곳이고 저 성도 그때 쌓아진 곳이라서 좀 전통적으로 그런 분위기가 있나 봐요. 저 성이 왕좌의 게임을 촬영했던 곳인 것 같습니다. 옛 유럽 성벽의 모습이 남아있어서 여기서 촬영을 한 것 같아요.
갈매기 좀 봐, 저기. 와.
고기가 있으니까 막 몰려든다.
아, 이게 고기를 노리고 있는 거구나. 지금 잡아온 생선을 손질을 하고 계시거든요. 여기 어부들이.
맞아요.
아마 버리는 부분들을 이제 주워 먹으려고 기다리는 것 같네요.
카사블랑카처럼 파도가 엄청 세게 치네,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다.
여보, 이 배의 사진들이 항상 에사우이라 이렇게 하면 여기 이런 느낌 나오더라고.
배들이 엄청 많네. 여기는 영화 촬영지로 유명한 카스바.
날라갈 것 같아.
사람들이 생선을 양손에 가득 쥐고 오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실제 날리고. 사람들도 다 이렇게 봉지에 사갖고 갖고 오더라고, 근데.
이건 너무 크잖아, 이거. How much is it? 1? 100. 한 100디람 정도 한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게 상당히 저희는 이렇게 토막을 내서 먹는데 지금 한 마리는 좀 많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건 몇 마리지? How much is it? 10. 아, 10 디람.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Yes. 20 디람? 오케이. 저희가 20디람치. 이렇게. Thank you.
Thank you.
유후! <laughs>
Yeah, the big fish at 80.
아, 오케이.
Small prawn at 80.
아.
조금 비싸네.
저희가 지금 포구에 와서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sardine 가격은 좀 저렴한 편입니다. 저희가 알던 것보다. 대신에 여기 지금 야외에서 그릴로 구워지는 거는 그릴 한 판에 30드람 하는 것 같아요.
자리가 없는데
저희 겁니다, 저희 거.
큰 새우도 있네.
어디서 사신 거지? 우리만 못 사신
되지도 안 하고. 다행히 자리를 저희가 하나 잡았습니다.
Very good.
앉으시니까 식당을 치워주시면
장소와 이게 있으면 돈을 더 버는 거야. 알았지, 루미야? 아, 루미에게 그걸 알려주고 싶네. 우리가 지금 여기서 sardine을 정어리를 샀는데 엄청 많이 샀는데도 그 한 묶음에 10디람밖에 안 하거든요. 우리나라 돈으로 1,200원 정도? 근데 저 판에 한 판을 굽는 이 가게는 한 판당 30디람을 받아요. 즉 3배를 받는 거지. 그래서 힘들게 노동을 하는 일보다 여기에 이렇게 딱 자리를 가지고 이렇게 이 굽는 기계를 가지고 있는 거는 생산 수단을 보유한 거잖아. 토지와 생산 수단을 보유한 이 지대를 받는 요 지주가 3배를 가져간다는 사실을 루미가 알았으면 좋겠어. 어린 시절부터 경제 교육을 하면 좋겠네. 그리고 아마 여기에서 팔고 있는 이 모든 고기 배의 배 주인은 또 더 많이 돈을 받는다는 거. 이 사람들한테 돈을 다 떼가지고 선주는 더 많이 받는다는 거. 이게 다 일련의 노동 속에서 가장 큰 돈은 누가 가지고 가느냐. 그런 걸 한번 상기시켜주는 것 같아.
아, 나왔습니다.
우리 게 세팔인가 보네.
세팔이네요, 세팔.
어떻게 먹어야 돼? 손 씻고 옵시다.
자, 손 씻고 오세요. 맛있습니다. 저는 정어리를 처음 먹어보거든요. 등 쪽이 살이 많아.
이쪽에?
등 쪽에 살이 많아. 와, 이게 살코기가 장난 아니다.
맛있어? 그리고 맛있다. 진짜 맛있고요. 위생 상태 이런 거 따지고 그럴 판이 아닙니다, 여기는.
와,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
핵꿀 맛이다.
여기도, 오, 오, 뛰어들었어. 오. <laughs> 쟤 뛴다. <laughs> 포구에서 메디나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카페들이 많이 있습니다.
호구?
아니, 호구가 아니라 포구, 포구.
호구, 호구.
너만 들으면 이제 호구야.
<laughs>
아빠 호구.
호구가 아니라 이제
호구.
Life is a winding road, no telling where it goes. Driving through days and nights, won't stop for traffic lights. And I really wanna know, really wanna know if I will ever figure out where the road goes. Even if I'm falling down, I will keep on searching for my highs. You can say I lost my mind, I will keep on holding my head high. Even if the sky is falling down.
How much is it?
This one is 80 dirhams.
80?
80 dirhams.
80 디람.
The other one is 50, small one. This one is big.
이거는 큰 거구나.
아, how big like this?
큰 거는 80 이고 50 으로 해줘.
This one is too big, a little big. Big one.
아, 더 크다.
Take.
훨씬 크다.
5 아니야?
어떻게 뭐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긴 하네.
아, 40?
50으로 해줘.
No, 80. I have this one is 50. This one is 50. This one nice.
아, 이렇게.
This one is 70 for you, no problem.
70, 65,
Okay, no.
60.
Okay.
Quality도 좋은 것 같고.
Welcome.
Thank you. 가자.
8,500원인데?
8,500원. 잘 사셨어요?
So you kissed a girl just 'cause you wanted to. Not thinking about what you made her do. She started doing her hair and makeup, oh, just for you. Only because you kissed a girl when you wanted to. You think you're young and smart, got no responsibility in this world.
여기 뭐 하는 데지? 아,
But if you're young.
Il y en a un musicien, musicien de rock.
와, 직접 만드시는구나.
Luxer.
핸드메이드로 다 작업하시네. 전통 스타일로.
이걸로 하나하나
이런 공구를 이용을 해가지고 작업을 다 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하나 다 파가지고 하나 하나 보다.
잘 봤습니다. 웬만한 전시관보다 여기가 훨씬 더 흥미롭다.
유미, 너 가방에다 넣어서 가져갈 수 있겠어? 엄마 15디람 줄까? 여기 싸니까 그럼 15 안에서 골라봐.
<laughs> 상점 안에 들어왔습니다. 루미가 기념품을 하나를 정했습니다. 낙타. 원래는 배를 사고 싶었는데 배가 이게 저희가 가져가다 부서질 것 같아요. 그래서 낙타로. <laughs> 아니, 낙타 귀엽더라고.
엄마 낙타와 아기 낙타.
저기 그냥 올라가는 것 같은데? 저 올라가 보자.
예쁘네요.
바람이 여기는 더 세네, 위로 올라오니까. 와. 저희가 성곽이 있어서 지금 올라와 봤는데, 어우, 전망이 엄청, 오! 여기 에사우이라를 둘러싸고 있는 성곽인데 올라와 볼 수 있고, 여기 올라오면은 대서양을 이렇게 쫙 바라볼 수 있습니다.
어머,
우와.
파도 봐.
우. <laughs> 우와, 장난 아니다.
아니, 이렇게 거친데 어떻게 여기로 항해를 한단 말이야? 어?
와, 바람이 너무 센데?
파도가 이렇게 거친데 진짜 서핑하기에는 좋을 순 있겠는데 그냥 견디기엔 힘들어.
<laughs> 다 날아갈 것 같아. 여긴 뭐야? 내려가는 길이구나. 아이고, 아이고. 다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렇게 내려오는구나. 와.
이야, 아까 거기는 진짜 장난 아닌데?
여기도 멋지다, 여기.
여기가 옛날에 대포를 쏘던 곳인가 보다. 근데 저기 안 올 것 같아.
오.
<laughs> 파도가 너무 세.
<laughs> 해적을 방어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지금 이 정도 파도면은 해적도 못 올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바람이 너무 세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정신을 못 차리겠어.
Mm, yeah. Your eyes tell me that you don't wanna leave just yet. No, my eyes agree. It's almost like when we first met.
저기 목이 꺾인 마네킨이 있네요.
Oh, I don't care, it's getting too late.
가여운 생각이 듭니다.
I want you and
아니, 추워서 목이 돌아간 거 아니야? <laughs> 원래 옛날 말에, 추운
밖에서 자면 목 돌아간다. 아니야?
<laughs> 찬데 앉아 있으면은 입 돌아간다고 그랬거든.
맞잖아.
목도 돌아갈 수 있다는 거.
목과 입이 함께 돌아간다는 거.
<laughs> 모로코의 산토리니에 왔습니다. 어떻게 여기 들어가실게요?
Call me back again tomorrow when you're sober. Signals fading, I got somewhere else to be. I'm an angel 'cause I love you and you're broken. You're the devil, you don't care how I feel. Yeah, I could get used to the magic of your love, but I know it's too good to be true. Yeah, I could get used to the magic of your touch. Yeah, I keep coming back to you.
지금 우리 잊지 볼 시간이.
저희는 이제 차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제 에사우이라 메디나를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방심하고 있다가 버스 놓칠 뻔했네요. 뛰어, 뛰어, 뛰어라고! <laughs> 방심하고 있다가 놓치는 줄 알았네.
You don't need me, only see me as a friend. I could get used to the magic of your love, but I know it's too good to be true. I could get used to the magic of your touch, yeah, I keep coming back to you. I be for you. I be for you.